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하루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아침 일찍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이렇게 나보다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서 모였사오니 주님 미쁘다 칭찬하여 주시옵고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고 우리에게는 기쁨의 시간 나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수 한번 합시다. 네, 네, 박수 한번 합시다. 박수 치면 박수 칠 일이 생겨요. 네, 오늘도 영상의 날씨네. 영상 날씨. 뭐 라디오에서나 텔레비에서나 벌써 네? 봄꽃 얘기가 나오고 그래요. 네. 오늘도 내일도 영상이고 계속 그렇다. 그러나 아무튼 환절기 때니까 또 건강합시다. 그러기 위해서는 또 밥 먹고 면역성도 기르고 좋은 날 됩시다. 기도합시다. 믿음, 소망, 사랑 할 때 앞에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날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일찌감치 수고하신 자원봉사자들 하나님 미쁘다 칭찬하여 주시옵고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는 기쁨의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입니다. 네. 네. 오늘 도시락에다가 라면도 하나씩 넣었어요. 네, 아무튼 편안히 잘 드시기 바랍니다. 약속한 거지만 또 도시락 내용도 좀 부실하고 그러지만 아무튼 기쁜 마음으로 잘 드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뜻하신 바 우리 몸에 펼치신다.
네, 좋은 날 되세요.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